어디 사는 누구시죠?
아, 왜요?
어디 사는 누구시죠?
저요?
자, 자기소개해 주세요.
서울.
서울 어디 사세요?
전예준.
예?
전예준.
나이는요? 뭐 하시는 직업이 뭐세요? 똑바로 서서 인터뷰 좀 해주세요. 왜 그러세요? 어디 자꾸 도망을 가세요? 예? 똑바로 인터뷰 좀 해요, 우리. 예?
네.
강아지는 몇 살이에요? 강아지 키우시는 거예요?
강아지요?
강아지 되게 이쁜데?
강이.
응? 이름이 강이에요?
강이. 네.
몇 살이에요?
몰라요.
왜 몰라요? 예? 본인 게 아니, 본인 게 아니세요?
당신이 키웠잖아요. 당신, 당신이 키웠잖아요.
내가 키웠다고요?
네. 맞잖아요, 그건.
근데 왜 훔쳐갔어요, 지금? 예? 이거 네 개인데 왜 가, 왜 가져갔어요?
왜요? 네.
예?
먹고 싶은데 왜?
잘 가요. 빠이빠이.
응. 아.
빠이빠이. 강아, 빠이빠이.
아.